그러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와 신자의 가정은 이 10월 31일을 맞이하면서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됩니까? 죽음과 귀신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에 빠져 있는 그 사람들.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죽음과 이 귀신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내가 좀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, 아, 귀신을 달래야 되겠다. 아, 저 귀신들을 달램으로써 내 삶에 조금의 유익이 돼야 되겠다. 저렇게 할로윈 데이 축제를 참여하는 저분들의 마음에, 아, 복음이 필요한 거구나. 지금 여러분한테 보여줬어요. 하나님이. 이태원에 10만 명 전도하라. <laughs> 보여준 거예요. 10만 명이나 되는 사람 전도하라는 거잖아요. 신천지 전도하기도 힘들고 하나님의 교회 전도하기도 힘들면 이태원에 가서 10만 명 전도하라잖아. 그래서 귀신놀이 하면서 사탕 주고 이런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고 배고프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음식을 준비해서, 저처럼 음식 준비할 실력이 안 되면 뭘 사주든지 차라리. 그래서 음식을 나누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해 볼 생각은 없으십니까? 여러분 주변 동네의 그 어떤 사람들을, 예? 그 사람들하고 똑같이 그냥 같이 페스티벌, 할로윈 페스티벌을 즐기는 게 아니라 할로윈은 위험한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용기는 없냐 이 말이야. 도대체 여러분은 언제 그런 용기 있으실 거예요? 네. 언제까지 용기가 없으실 거예요? 언제까지 여러분한테는 복음이 이렇게 잠수 탄 상태로 있으실 거예요? 언제까지? 언제까지 이 복음은 여러분에게는 그냥 이렇게 항상 아직 때가 아니야. 아직도 복음은 내한테는 그냥 감춰져 있어야 돼. 우리가 신천지예요? 감춰진 비밀이게? 이미 드러난 비밀인데?